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상큼한 옐로우 색상의 마그피아 A4 알리미케이스 메모보드 3개 세트로 깔끔하게 정리하세요. 중요한 정보를 한눈에 메모를 잃어버릴 걱정 없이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가성비 좋은 메모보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온스텔라 10색 피규어 볼펜 드림 세트. 귀여운 캐릭터와 부드러운 필기감. 25% 할인가로 8,900원에 득템하세요. 12,000원 상당의 볼펜을 좋은 기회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뽀로로, 폴리, 키티, 상어 바람개비 풍선. 귀여운 캐릭터들이 담긴 막대 풍선을 할인된 가격 2,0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2위입니다. 동양화와 서예 연습을 위한 완벽한 선택. 500ml 넉넉한 용량의 묵로 연습용 먹물을 3,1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하는 예술. 부담없이 즐기세요. 1위입니다. 개성 넘치는 다꾸를 위한 절호의 기회. 도무송 스티커 220장 랜덤 박스를 10,000원에 만나보세요. 다양한 디자인의 스티커로 다이어리를 특별하게 꾸며보세요.